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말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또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2000년 전 이 땅에 보내심으로 십자가의 대속 제물로 삼아 우리 인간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복들을 다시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신명기 1장 11절 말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람들은 누구나 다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조상들 때부터 우리 민족도 복을 많이 추구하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사발이며 또 이불이며 장롱이며 복복자를 많이 새겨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복이 많이 올 줄로 생각하는 것이겠지요.
중국집에 가보면 한자로 복자를 거꾸로 붙여놨습니다. 왜 저렇게 해놨냐고 물어봤더니 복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게 복자를 거꾸로 붙여놓은 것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복이 어디서 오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상들에게 복을 달라고 빌고 헛된 것에 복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복 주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뿐이다. 하나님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8절 말씀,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아멘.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죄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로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죄인이고 죄 아래서 신음하며 고통받고 무거운 짐을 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게 하시고 우리의 죄 짐을 다 벗겨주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 사함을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받습니다. 어떤 노력의 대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값없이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셔서 2000년 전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사 우리 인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대속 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셨고 구원을 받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까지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 때가 지나면 이제 더 이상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긍휼이 이제 지금은 구원의 때요 자비와 긍휼을 받을 수 있는 때지만 이제 하늘문이 닫히는 그 순간부터는 이 땅에 심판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더 이상 우리 인간들에게 베풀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속히 주님 앞으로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함을 회개하고 두 손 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사람들은 누구나 다 소원이 있지요. 자기가 아직 갖지 못하거나 이루지 못한 것들로 인하여 그것을 갖기를 소원하고 이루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소원을 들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20편 4절 말씀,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시편 103편 5절 말씀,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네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사람들은 누구나 다 상 받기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상 주시는 자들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에게 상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 인간들을 지으셨고 또한 타락했을 때 독생자의 피값으로 우리를 다 불러주시고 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서 하나님 앞에 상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전도하는 일도 상급입니다. 천사도 부러워하고 흠모하는 그런 일이 바로 상 주시는 것인데, 천사들은 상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복음 전하는 일, 영혼 구원하는 일에 힘쓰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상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상 받기 위하여 열심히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면 주님께로부터 상급을 받는 날이 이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로마서 2장 6절 말씀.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아멘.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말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시고 또한 죄 가운데에서 우리를 불러 독생자의 피값으로 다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에 이제 또한 저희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복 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으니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하여 이제 그릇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기를 원하시니 우리가 상 받기 위하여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고 저희들 주님께로 더 가까이 한 걸음 나아가 주님 앞에 상 받기를 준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열심을 내고 충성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기도케 하시오니 하나님 우리를 도고의 중보의 기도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도고하며 중보하는 모든 사람들 또한 주께서 함께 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귀한 날 되게 해 주옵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